Hello everyone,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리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모음 Y를 보도록 할 거예요. 기억나세요? 네, 나시죠? 바로 Y가 어떨 때는 I로 소리가 나고 어떨 때는 E 소리가 나는지 기억하실 거예요. 오늘도 제가 거기서 나온 단어를 뽑고 또 예외인 단어를 뽑아봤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시죠. 네, 우리가 Y를 I로 읽자, 길게 읽자 배웠습니다. 어떨 때 I로 읽자? 단어에서 첫 모음이 Y일 때 I로 읽자였는데요. 자, 보지 마시고 한번 읽어보실까요? Dynasty, dynasty, by, typhoon 나왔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I로 읽는 거 맞네요. Dynasty, 그쵸? Dynasty, dynasty, by, by. 또요. Typhoon, typhoon. Phoon에서 강조 주시고 길게 읽으라고 하죠. Typhoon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요. 처음으로 Y가 시작한, Y가 처음 모음인데도 불구하고 I로 읽는 게 아니라 E로 읽어야 됩니다. 한번 우리가 그걸 기억을 하고 읽어볼까요? Symphony. 피에이치는요, 우리가 F 발음 나는 거 배우셨죠? Symphony 읽었습니다. 어떤 분은 어 처음 나오는 Y인데 symphony인가? Symphony인가? 어 그런데 좀 발음이 이상한 것 같네? 찾아보시면 돼요. 찾아보시면 되는데 이제 예외죠. Symphony, symphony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자, 교향악단이라는 뜻이죠. Symphony. 자, 이거는요. 그쵸. 처음 나오는 Y인데도 불구하고 E라고 읽으라고 해네요. Nymph, 피에이치니까 마찬가지로 또 F 발음 납니다. Nymph, nymph. 뭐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요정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는요, Y를 우리가 E로 읽자. 언제? 단어가 Y로 끝날 때 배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유알이니까 er, tur, turkey, turkey. 소문자죠, T가. 칠면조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것이 만약에 대문자였으면은 터키 국가 있죠? 터키, 터, 터, 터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ur, turkey, turkey. 자, Y, E로 읽자. 한번 읽어볼까요? Happy, happy 있고요. 또 happy가 나왔네요. Happy, happy. 그쵸? 기쁘죠? 좋죠? 자, 그 다음 거. 아이알이니까, 에이알이니까 우리가 R 발음하는 건 배우셨을 거고요. 자, Y로 끝나니까 party, party 나왔습니다. Party. 그 다음에요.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발음 끼워보지 마시고요. S랑 T 나눠주시고요. T, Sticky, sticky. 단어가 Y로 끝나니까 E로 읽는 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발음 기호를 보고요. Tur, turkey, turkey. 그쵸? 우리가 읽었던 발음 맞죠? 자, happy, happy. A랑 E가 붙어 있으면은 에 발음 나시는 거 아시죠? 거기에 바로 스타카토가 있네요. 강조를 주셔서 happy 나왔습니다. 자, 에이알은요, 우리가 R 발음하는 거 배우셨죠? Par, party, party, party 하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발음 기호 T, 그냥 T를 약간 르 발음 나셔서 party, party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sticky, sticky, sticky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배웠고요. 여러분들 제가 발음 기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우리가 낙엽을 적을 때 이렇게 적죠. 그런데 발음 기호는 즉 이렇게 적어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외국인들은 이 낙엽을 못 읽으니까. 왜? 얘는 우리 같은 모음 같은 거는 지금 이게 모음이잖아요. 이 모음은 아 소리 하나가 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적어놓고 얘가 에 소리가 나는 거야, 어 소리가 나는 거야, 오 소리가 나는 거야 헷갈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발음 기호로 이렇게 낙엽 적어놓은 겁니다. 리사 English Phonics 일 강에서는요. 낙엽을 읽는 방법을 배우셨, 배우신 거고요. 지금 파닉스 이에서는요. 낙엽으로 읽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낙엽이라고 해서 틀린 발음입니까? 아닙니다. 낙엽이 맞는 발음이라고 할 수 있지만 낙엽도 틀린 발음이 아닙니다. 너 낙엽 밟는 거 좋아해랑 너 제가 이렇게 낙엽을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나는 가을 낙엽을 좋아해. 그러면 이제 이 방법으로 읽어볼게요. 나는 가을 낙엽을 좋아해. 여러분들 똑같이 들리시죠? 마찬가지로 똑같이 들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 낙엽을 읽는 방법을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파닉스 원에서 가르쳐드린 거고요. 아셨죠? 왜 이 발음과 이 발음이 틀려라고 하실 수 있으세요? 없죠? 저는 방금 아까는 나는 낙엽 밟는 걸 좋아해. 나는 낙엽 밟는 걸 좋아해. 똑같이 들리시잖아요. 영어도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Y는 <clears throat> 어떨 때 I, 어떨 때 E 배우는 거 발음 기호도 같이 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칠 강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